해피뉴 이모.
오늘은 백세촌에서 점심 먹고 낚시 출발할 예정입니다.
그래, 이거 쓸데없는 걱정이잖아.
자, 오늘은 가조도 이 탄 찍으러 왔습니다.
와, 이탄이다.
아, 또 틀리네. 또 틀리네.
오늘 낚시할 곳 한번 찾아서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심도 깊고 밑에 무슨 치어들 보이고 이쪽에도 치어는 바글바글바글해.
치어들 있죠. 이런 거 잡아도 이쪽은 좀 수심이 이쪽은 저쪽
보이지? 밧줄 요거 하나 조심하면 되겠네.
우와, 장난 아니네.
그러니까 치어가 바글바글 하잖아 지금. 에이, 여기는 유튜브 각이 안 나와.
이쪽에도 하시, 운영하시면 되고, 앞줄에 불들 붙는 거 보이죠?
위험하다.
저쪽에 하고 이쪽에가 저희들이 갖고 있는 홈통입니다.
음.
이쪽에다 막기를 치놓고 저쪽에서 뛰어가 운영을 하면은 한 세 번 던지면 두 번 정도는 올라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뭐 다금바리, 그다음에 뭐 북바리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올라오고요. 그다음에 뭐 원하시는 어종이 뭐 감시 잡으러 오셨어요?
예, 예.
감시 같은 거 저 바지 밑으로 던져가지고 한 뭐 한 시간에 사십 자 한 두세 마리씩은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.
야, 여기서 진짜 뭐야, 감시 하나 잡으면은.
네.
해피뉴 이모.
영 점 팔, 그때 영 점, 아, 그때 아니다. 영 점 오를 해라. 그때는 밑에 니가 뭘,
교수님 무슨 제비예요?
저 찌낚시요.
원투대로 가지고 지금 찌낚시 한다고요?
네. 지금 낚싯대가 저거밖에 없어요.
진숙 씨는 무슨 낚시예요?
저요? 감성돔 낚시요.
천 원짜리 찌 해가지고 지금
네.
낚싯대는 이 까마보이 볼랑 루어대인데 이거 지금
제가 원칙 없어요. 잡으면 돼요.
낚시, 낚시에 원칙이 있습니까?
잡으면 돼요.
잡으면 되지. 낚시에 뭐 원칙이 어딨노?
응?
낚시에 원칙이 없어요.
아무리 뭐 감성도 뭐 어? 채비니 뭐니 해도 어? 잡는 사람은 못 따라갑니다.
예?
이거 얘 계속 동영상을 촬영하니까.
아.
일단은 찌를 띄워놓고 그 다음에 막기를 잘 던져서 고기를 잘 집어를 하세요.
그러니까 이거는 언제 다 쓸 거야?
우와, 보셨어요?
에?
저거 봤어요?
뭐요?
지금 방금 바바박 튀는 거.
아니 뭐 소리는 났는데.
보일링. 보일링 못 봤어요?
예. 소리는 났는데.
지금 고등
빨리 와봐라요. 피디님이 그러는데 막 뭐 보일링 했대. 자, 지금 본격적인 낚시입니다.
본격적인 낚시.
본격 낚시.
본격적인 낚시 이제 시작합니다.
본격적인 낚시.
지금까지 한 거는
연습이었어요.
연습이고, 전갱이, 짱갱이, 꼬등아!
고등어!
아무 느낌이 없는데?
니한테 손에 있는 느낌 없이 찌를 보고 있어야지.
아, 그래?
찌가 들어갔던, 들어가는 걸 보고 있어야지. 찌낚시인데.
아, 저, 저분은 낚시 할 줄 알아요?
아니, 찌, 니는 지금 손의 느낌을 보고 있었어?
어. 예.
찌낚시잖아요. 찌를 보고 있어야지.
아.
찌가, 찌가 들어가는 거를 보고 있었어야죠. 방금 새우 떼먹은 것 같은데, 그러면?
아.
애들 지금 저리 난리 났는데 지금 잡아달라고 지금
어디, 어디?
위에 물방울 지금 봐라. 드득드득 하잖아요.
난리 나는데 보일링을 치고 난리가 나는데 왜 못 잡습니까?
그러니까.
수심, 수심을 좀 높이세요.
수심이
너무 깊게 주지 말고.
높이.
수심을 낮출까? 수심을 더 얇게 해야겠다, 그러면.
예, 수심을 좀 낮게.
아유, 그렇게 낮게?
애들이 피어 있다 생각이 되면은 수심을 좀 낮게. 뭐 뛰고 난리 났는데 고기들이 잡아달라고 제발.
봐. 어, 저 지금 떼먹었잖아, 니꺼.
때만 쑥 가지고 가야지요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떼먹고 있잖아, 지금. 어쨌든 애가.
또 막 계속 촬영됐는데.
그래?
어, 사장님?
예?
여기 사기 당한 것 같은데요?
뭐라고요?
사기.
왜요?
입질이 전혀, 고기가 전혀 오질 않잖아요. 막기를 이만큼이나 치는데.
아니 사장님 아까 보여드렸잖아요. 상품 보여드렸잖아요.
아니, 아니, 사람을 끌어모으려고 미끼를 이렇게 치는데
아니, 아니 상품을 보여드렸는데 그걸 못 잡아 올리면은 그게 어떻게.
상품이 너무, 상품이 저 막 뛰어다니는 저 뽀글뽀글 하는 애들이
아, 나 손님 진짜 나 이런 손님들 처음이네.
저것들 다 그 프로로인 거 아니에요.
잔챙인가 봐요.
<laughs>
아니 제가 상품까지 다 보여드렸는데 그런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?
상품은 항어 새끼요.
아니 보일링 아까 튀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 물속에 있는 상품을 다 꺼내가 보여드리는데, 아니 건지시기만 하면 되는
우리는 엄마야.
어, 그 자리.
거여가지고.
아, 사장님한테 속인 것 같은데. 자, 응.
손님 그럼 제가 한 마리 잡아서 보여드릴 테니까.
예예. 아, 뭐 그렇게라도 하셔갖고 뭐 입증을 해주셔야지.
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입증을 못 하시는데.
이 뭐, 예.
아니 뭘 입증을, 제가 돈 버는 사람이 입증을 왜 해야 돼요?
음.
아까 보여드렸잖아. 상품들 보일링 바바박 튀는 거 다 보여드렸잖아요.
아유, 그, 그거 다 미끼 상품이고,
제가 더 뭘 보여드려야 됩니까? 아, 나 진짜 이런 진상 손님들 진짜 처음이네. 살다 살다.
어, 미끼 상품들이고.
지금 지금 감시 사자하고 오자고 지금 한 삼십 마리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올리시라고요.
아, 참 이거
사장님 올리시라고요. 사장님이.
입질하네.
후킹을 하셔야죠, 사장님. 손님. 입질을 하는데 왜 후킹 안 하고 가만히 있- 그러면서 고기가 없다고 자꾸 그래요. 아, 나 진짜 진상 손님이네 진짜.
끌고 가야 될까? 끌고 가야지.
끌고 가 끌고 가는 놈들은 진짜 멍청한 놈들이고요. 똑똑한 놈들은 모기를 딱 따먹잖아요. 따먹을 때 그때 후킹을 딱 하셔야죠. 아니, 낚시를 할 줄도 모르면서 와가지고 지금 이 브이브이비아이 자리, 자리를 달라고 하면 어떡해요. 아, 예, 닭 한 마리 나오는 자리인데 여기 지금.
다금바리고 소금바리고 가네. <laughs>
아니, 닭 한 마리요. 닭 한 마리 나오는 자리라고요.
사장님 일단 한 마리 더 안, 우리 못 잡으면은 환불해주세요.
해피뉴 이모.
해피뉴 이모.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. 아무것도 없이 마무리.
추억이 쌓였나요?
그렇죠. 추억이, 아름다운 추억이 만들어집니다.
우리의 추억의 한 페이지가 작성됐나요?
아,
한수.
또 이렇게 또 가조도 이 탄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. 언제쯤 초보에서 탈출해보나요? 십 년째, <laughs> 십 년째, 십 년째 지금 고기 나온 고기를 못 잡고 있어요.
고기다운 고기 잡아보나요? 시읍비읍.
시옷비어. 떠납니다. 이제 우리 진숙이와 경숙이는 떠납니다.
아우.
아웃!